안녕하세요. 노래방정보센터 정훈입니다. 노래방정보센터는 노래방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도 드리고 노래방 관련 제품들을 직접 판매도 하는 채널이고 매장입니다. 언제나 좋은 제품과 좋은 정보로 여러분께 안내해드리고 상담하고 판매하는 노래방정보센터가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드릴 정보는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집에 노래방 하려고 하면 뭘 사야 되나, 어떤 것을 사야 되냐라는 질문을 제가 많이 받게 됩니다. 이에 제가 조금이라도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정보의 제목은 노래방 제품 구성 다섯 가지입니다. 집에서 노래방을 이용하시려면 총 다섯 가지 제품을 구입하셔야 되는데요. 먼저 모니터, 그리고 반주기, 앰프, 스피커, 그리고 마이크가 있어야 됩니다.
아, 아.
각각의 제품들은 반주기, 노래방 반주기는 노래방을 이용하기 위해서 가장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제품이죠. 그리고 모니터, 모니터는 노래방 반주기의 가사를 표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앰프, 앰프는 노래방 반주기의 반주 음악과 내 목소리, 마이크의 내 목소리를 하나로 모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 모아준 소리를 또 크게 증폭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증폭하는 소리를 스피커를 통해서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뒤에 스피커가 있죠. 스피커를 통해서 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노래방을 구성하는 요소, 제품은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야 즐겁게 노래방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노래방 정보센터에서는 가정용 노래방 반주기, 이동식 노래방 반주기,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제품 구입 문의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도 해드리고 좋은, 좋은 제품들로 안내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노래방정보센터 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